십이 세기 중반 잉글랜드의 한적한 시골 마을. 수확이 한창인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평생 한 번도 본 적 없는 기이한 존재와 마주칩니다. 늑대 사냥을 위해 파놓은 구덩이 속에서 겁에 질린 채 서로를 부둥켜 안고 있는 두 아이. 아이들의 모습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이 기묘한 녹색빛을 띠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를 속삭였고 기이한 재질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왜 피부가 녹색이었을까요? 그리고 대체 어디에서 나타난 것일까요? 이것은 무려 팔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역사가들과 과학자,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킨 미스터리, 울핏의 녹색 아이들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미스터리 레코드는 중세시대의 기록 속에 박제된 이 기묘한 실화의 흔적을 따라가 보고자 합니다. 과연 우리는 이 미스터리의 끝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사건의 무대는 십이 세기 잉글랜드 서퍽주에 위치한 작은 마을, 울핏입니다. 울핏이라는 이름은 고대 영어 울피트에서 유래했는데 이는 늑대 구덩이 wolf pit을 의미합니다. 이름처럼 당시 이 지역은 깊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위험한 늑대로부터 가축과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파놓은 함정 구덩이가 많았다고 전해집니다. 당시 잉글랜드는 무정부 시대라 불리는 극심한 혼란기였습니다. 헨리 일 세의 사망 이후 왕위 계승을 둘러싼 내전이 이십 년 가까이 이어졌죠. 영주들은 서로 싸웠고 백성들의 삶은 피폐했습니다. 과학적 사고보다는 민간신앙과 미신이 세상을 설명하는 주요한 도구였던 시절, 사람들은 숲 너머 땅속 깊은 곳에 요정이나 다른 종족이 사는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녹색 아이들이 나타난 것은 바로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였습니다. 이 기묘한 이야기는 두 명의 중세 연대기 작가에 의해 기록되어 오늘날까지 전해집니다. 한 명은 코그셜의 수도원장이었던 랄프이고 다른 한 명은 뉴버그의 윌리엄입니다. 두 사람 모두 당대에 존경받는 지식인이었고 자신들의 기록이 신빙성 있는 목격자들의 증언에 기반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랄프는 녹색 피부를 가졌던 소녀가 성인이 된 후 그가 모시던 기사의 집에서 하녀로 일했기 때문에 사건에 대해 매우 잘 알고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들의 기록이 없었다면 이 사건은 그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민담으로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윌리엄의 기록에 따르면 사건은 스티븐 왕 치세 중 어느 수확기에 일어났습니다. 울핏 마을의 농부들이 밭에서 일하던 중 늑대 구덩이 근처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가까이 다가가자 그곳에는 두 아이, 어린 남자아이와 그보다 조금 나이가 많아 보이는 여자아이가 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농부들을 놀라게 한 것은 아이들의 피부색이었습니다. 아이들의 피부는 마치 풋사과처럼 선명한 녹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입고 있는 옷 또한 기묘했습니다. 거친 질감의 이상한 형태로 재단된 옷은 당시 잉글랜드에서는 볼 수 없는 형태였습니다. 아이들이 구사하는 언어 역시 아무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겁에 질린 아이들은 농부들의 손에 이끌려 마을로 오게 되었고 곧 마을의 지주였던 리처드 드콘 경의 집으로 보내집니다. 드콘 경의 집에서 아이들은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슬피 울기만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빵과 고기 등 다양한 음식을 가져다 주었지만 아이들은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하인들이 밭에서 갓 딴 콩깍지를 들여오는 것을 본 아이들은 갑자기 달려들어 허겁지겁 콩깍지를 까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콩알이 아닌 콩깍지 안의 줄기 부분을 꺼내 먹으려 했다고 합니다. 제대로 먹는 법을 몰랐던 것이죠. 이후 한동안 아이들은 오로지 날콩만을 먹으며 연명했습니다. 하지만 환경의 변화와 낯선 음식 때문이었을까요?
남자아이는 점점 쇠약해졌고 결국 세례를 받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홀로 남은 여자아이는 다행히 새로운 환경에 조금씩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빵을 비롯한 다른 음식들을 먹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의 녹색빛이 서서히 사라져 평범한 사람의 피부색으로 돌아왔습니다. 소녀는 영어를 배우고 마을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례를 받고 아그네스라는 이름도 얻었죠. 훗날 그녀는 킹스린 지역의 한 관리와 결혼하여 평범한 삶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연대기 작가 랄프는 그녀가 다소 방탕하고 무례한 성격이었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의 가장 큰 궁금증은 단연코 어디에서 왔는가였습니다. 영어를 할 수 있게 된 아그네스는 자신의 고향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우리가 살던 곳은 성 마틴의 땅이라고 불렸어요. 그곳 사람들은 모두 우리처럼 녹색이었죠. 태양은 결코 떠오르지 않았고 마치 해질녘처럼 늘 어스름한 빛만이 가득했어요. 어느 날 아버지의 가축을 돌보다가 동굴 속에서 아주 크고 아름다운 종소리 같은 것을 들었어요. 그 소리에 이끌려 동생과 함께 동굴 속으로 깊이 들어갔고 한참을 걷다 보니 갑자기 눈부신 빛과 함께 당신들의 세상으로 나오게 된 거예요. 너무 놀라 도망치려 했지만 길을 잃고 당신들에게 발견된 것이랍니다. 땅 속에 있는 또 다른 세계, 해가 뜨지 않는 영원한 여명의 나라. 이 이야기는 중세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아이들은 정말 땅속 요정의 세계에서 온 것일까요? 아니면 이 기묘한 이야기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진실이 숨어있는 것일까요? 이제 팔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녹색 아이들의 정체를 둘러싼 다양한 가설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녹색 아이들 미스터리를 설명하려는 시도는 수세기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크게 네 가지 가설로 압축해 볼 수 있습니다. 초자연적 존재, 외계인, 그리고 현실적인 과학적 역사적 해석입니다. 가설 일. 지하세계의 주민 또는 요정. 가장 오래되고 낭만적인 가설은 아이들이 정말로 지하세계, 즉 요정의 세계에서 왔다는 것입니다. 아그네스가 묘사한 해가 뜨지 않는 땅은 당시 사람들이 믿었던 지하세계의 모습과 일치합니다. 켈트 신화를 비롯한 유럽의 여러 민담에는 인간 세계와 연결된 다른 차원의 세계가 등장하며 녹색은 종종 요정이나 초자연적 존재를 상징하는 색으로 여겨졌습니다. 아이들을 발견한 장소가 늑대 구덩이라는 점도 의미심장합니다. 구덩이는 지상과 지하를 잇는 통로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증명이 불가능한 민속학적 상상력에 기댄 해석일 뿐입니다. 가설 이. 외계인 조난설. 시간이 흘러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새로운 가설이 등장합니다. 바로 아이들이 다른 행성에서 온 외계인이라는 주장입니다. 영국의 천문학자이자 작가인 던컨 루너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 가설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는 아이들이 살던 성 마틴의 땅이 사실은 외계 행성이며 모종의 사고로 지구의 울핏 마을로 전송되었다고 해석했습니다. 아이들의 녹색 피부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 낯선 의복 등 모든 특징이 외계인이라는 가설에 부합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역시 명확한 증거가 없는 추측에 불과하며 중세시대의 사건을 현대의 에스에프적 상상력으로 재해석한 것에 가깝습니다. 가설 삼. 비소 중독 및 영양실조설. 이제 좀 더 과학적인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의 가장 큰 특징인 녹색 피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의학계에서는 이것이 위황병 또는 녹색병이라 불리는 저색소성 빈혈의 증상일 수 있다고 봅니다. 철분 결핍이 극심해지면 적혈구가 부족해져 피부가 창백해지는데 경우에 따라 옅은 녹색을 띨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아이들이 장기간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에 있었다는 가설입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비소 중독입니다. 비소에 중독되면 피부색이 변하고 신경계에 이상이 생겨 방향 감각을 잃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딘가에서 비소에 노출된 채 숲을 헤매다 발견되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가설들은 아이들의 녹색 피부라는 핵심 미스터리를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설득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왜 영양실조나 중독 상태에 빠졌는지 그들의 기묘한 언어와 출신에 대한 이야기는 설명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가설 사. 플랑드르 이민자설. 그리고 마침내 현재 가장 유력한 가설로 받아들여지는 역사적 해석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들이 당시 잉글랜드에 거주하던 플랑드르 이민자의 후손이라는 주장입니다. 플랑드르는 현재의 벨기에, 네덜란드, 프랑스 북부에 걸쳐 있던 지역입니다. 십이 세기 많은 플랑드르인들이 양모 산업 기술자로서 혹은 용병으로서 잉글랜드로 이주했습니다. 그들은 잉글랜드 동부 곳곳에 자신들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습니다. 역사가 폴 해리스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 가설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천백칠십삼 년 헨리 이 세와 그의 아들들 사이에 벌어진 내전 당시 레스터 백작이 이끌던 플랑드르 용병 부대가 울핏에서 멀지 않은 포놈에서 대패하고 학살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플랑드르인들이 죽거나 흩어졌습니다. 해리스는 녹색 아이들이 바로 이 포놈 전투의 희생자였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부모를 잃은 아이들이 인근의 거대한 세트퍼드 숲으로 도망쳐 숨어 살았다는 것입니다. 숲속에서의 고립된 생활은 심각한 영양실조를 유발해 피부를 녹색으로 만들었고 그들이 사용한 언어는 영어가 아닌 플랑드르 방언이었기에 마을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기묘한 옷 역시 플랑드르 전통 의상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아그네스가 말한 성 마틴의 땅은 무엇일까요? 공교롭게도 포넘 인근에는 포넘 세인트 마틴이라는 이름의 마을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아이들이 고향 마을 이름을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또한 그녀가 묘사한 늘 어스름한 빛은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빽빽한 세트퍼드 숲의 수관 아래에서 본 풍경을 어린 아이의 시선으로 표현한 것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들었다는 종소리는 인근의 대규모 수도원이었던 베리 세인트 에드먼즈의 종소리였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그 소리를 따라 숲을 헤매다 동굴 같은 숲길을 빠져나와 울핏의 밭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플랑드르 이민자설은 아이들의 녹색 피부, 이상한 언어와 옷, 그리고 출신에 대한 증언까지 미스터리의 거의 모든 조각을 논리적으로 맞춰냅니다. 비극적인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부모를 잃고 숲을 헤매던 두 고아의 이야기. 이는 초자연적인 이야기보다 훨씬 현실적이고 그래서 더 가슴 아픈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팔백 년 전 잉글랜드의 작은 마을에 나타났던 두 녹색 아이. 그들의 이야기는 중세 연대기 속에 박제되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장 합리적인 해답에 가까이 다가섰습니다. 아이들은 요정이나 외계인이 아닌 전쟁과 굶주림의 희생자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문하게 됩니다. 왜 이 이야기는 수세기 동안 사람들을 매료시켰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우리의 상상력이 머물 공간을 남겨두기 때문일 것입니다. 미지의 세계에서 온 아이들이라는 신비로운 이야기는 전쟁 고아라는 비극적인 현실보다 어쩌면 더 흥미롭고 위안을 줍니다. 우리는 때로 냉혹한 진실보다 신비로운 미스터리를 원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울핏의 녹색 아이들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어떤 이야기를 믿고 싶으신가요? 모든 것이 논리적으로 설명되는 현실의 비극인가요? 아니면 미지의 가능성을 품은 채 영원히 풀리지 않을 미스터리인가요? 선택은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의 몫으로 남아있습니다.